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신약 313페이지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할렐루야. 2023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다 지나가고 있고요. 또 마지막 날이 주일이 됐네요. 오늘 밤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도 많은 일이 있었죠. 기쁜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감사한 일도 있었고 사실 이제 아쉬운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모든 일들 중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슬픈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낙심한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주께서 그 일조차도 다 알고 계시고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위로하셨던 것을 경험하고, 또 때로는 지금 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 모두 합력해서 선으로 바꾸시고 우리를 결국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올해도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좀 뿌듯한 점도 있으실 수가 있죠. 하면서 연초에 했던 계획, 아, 이번에는 조금 나는 조금 그래도 성장한 것 같아, 조금 잘 지킨 것 같아, 이러신 분도 계시고, 보통 대부분은 아쉬움이 더 많죠. 아, 연초에 이런 계획 세웠는데 막상 벌써 1년이 지났네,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고, 아, 작년보다 내가 더 좀 자랐어야 되는데, 내가 더 사랑이 충만했어야 하는데, 내가 좀 더 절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 때문에 아쉬움도 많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거울로 우리가 돌아볼 부분을 잠깐 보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주방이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여기저기서 이제 들어오면은 나가질 않으니까 교회 주방이 정신이 없었는데, 지난 한 2주 됐나요? 3명의 자매가 들어가더니 주방이 깨끗해졌어요. 그냥 정리를 척척척척 하는데 손발이 아주 잘 맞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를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됩니까? 그렇죠. 버리는 걸 잘해야 됩니다. 버리는 걸. 이 중에 버리는 거 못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정리 못 하시는 분들인 거죠. 아무리 수납을 해도 그게 뭐 넘치는데 그걸 어떻게 정리를 합니까? 근데 이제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잘 버리시는 분들이죠. 그 세 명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뭘 했겠습니까? 버리는 거예요. 저는 도로 이렇게 집어넣고 <laughs> 이쪽에서 버리면 아 그거 버리면 안 되는데 빼가지고 도로 넣으면은 또 다음 사람이 와서 버리고, 그래서 한 짐을 버렸더니 아주 그냥 깔끔하게 해놓고 나니까 사실 안 쓸 물건이 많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옷장 정리할 때 옷을 버리고 말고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옷을 딱 만졌을 때 마음이 설레이면은 놔두는 거고 <laughs> 누가 그 수납의 달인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딱 마음이 가슴이 뛰면은 놔두고 안 뛰면은 버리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정리를, 저도 이게 냄비를 만졌을 때 이렇게 마음이 뛰는 냄비는 놔뒀고 <laughs> 그렇지 않은 것들 다 버렸습니다. 혹시 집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세 명을 초청하면 집이 아주 정리가 될 것 같은데 누군지는 지금은 뭐 안 밝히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이렇게 살짝 알려드릴게요. 그 세 명이 한 팀이 아주 훌륭한 팀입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가 버릴 것과 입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버릴 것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수식어가 있었지만 한마디로 뭐를 버리라는 겁니까? 옛사람을 버려라. 그게 22절 말씀이잖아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그 다음에는 뭡니까? 우리가 입어야 될 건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24절에 보니까 새 사람을 입어라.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러니까 일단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두 개가 떨어져 있지 않죠. 버려야 입을 수 있고 또 입어야 버릴 수 있습니다. 뭐 다 버리지 않으니까 버릴 때까지 못 입고 뭐 그런 거 아니고요. 버려야 또 입을 수 있으면서 반대로 새 사람을 입을 때 옛사람이 벗어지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두 개가 완전히 별개로 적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렇게 그럼 뭐가 옛사람이고 뭐가 새 사람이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좀 더 구체적인 행동을 이야기하는 게 25절부터 32절까지가 버릴 것과 취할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오늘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앞에 있는 두 가지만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예요. 2023년을 마무리하면서 버릴 것 좀 버리고 가려고요. 2023년 보내잖아요. 다 싸가지고 우리 그 컴퓨터에 보면은 휴지통 폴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쓸모없는 파일들 다 그 폴더 안에 넣잖아요. 그것처럼 휴지통에다 넣어서 버리고 갈 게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두 가지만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버려야 할 것은 거짓입니다. 거짓. 2023년을 보내면서 우리가 버리자라고 마음먹을 것은 거짓입니다. 우리 앞에 보시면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거짓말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우리는 한 몸에 속한 자들이니 서로를 진실하게 대하십시오. 아멘. 이게 바울이 제시하는 첫 번째 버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참 거짓이 많은 세상에서 살고 있죠. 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하는데 우리가 뭐 고위공직자들 청문회만 하면은 뭐가 뭐 학력 위조가 나오고 위장전입이 나오고 좀 불리하면은 기억이 안 납니다 얘기하고 잘 모릅니다 이야기하고, 또 뭐 그 외에도 아주 그냥 잘못된 저울 속여가지고 이익을 빼돌리기도 하고 이중장부 만들고 원산지 속이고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죠. 또 올해죠. 올해 같은 경우는 전세 사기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그게 다 거짓 위에 쌓아올린 것들이 그 사이에 이제 터진 것 아닙니까? 이제 선거철이 가까이 오니까 요새 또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가짜뉴스. 그죠? 가짜뉴스가 또 얼마나 판을 칠지 생각을 하면은 좀 걱정이 됩니다. 사실이 아닌 것들을 사실인 것처럼 서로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가지고 온갖 이야기들이 유튜브에서 또 떠돌고 그걸 또 공유를 하고 그런 일들이 많아서 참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 걱정이 되는 것은 우리 아이들한테 그렇게 거짓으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잘 나가는 게 더 걱정인 거예요. 그죠? 거짓이 완전히 밝혀져서 완전히 막 패가망신하고 그런 사회적 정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거짓으로 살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정직하면 나만 손해구나라는 생각이 우리들 사이에 좀 이렇게 스며들어 있을까 봐, 남들 다 그러는데 왜 나만 깨끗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까 봐, 특히 아이들한테 그런 모습이 보일까 봐 사실 걱정입니다. 막 컨닝해서 점수 올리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애들 걸려가지고 그냥 빵점 처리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막 넘어가고 넘어가서 성적 올라가고 자랑하고 그런 걸 보면 아이들이 나만 너무 바보같이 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 기준이 세상의 기준이 돼서는 안 되죠. 말씀이 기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조금 확대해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막 일부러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알고 보면 우리가 거짓말을 참 많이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것도 거짓말에 들어가겠죠. 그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그 집사의 자격 중에 일구이언을 하지 않는 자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재밌는 말이에요. 일구이언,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사람을 집사에 뽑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을 해놓고 상황이 바뀌었다고 약속을 자꾸 어기는 것도 거짓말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뜨끔하는 사람들이, 아빠들이 좀 많이 뜨끔하죠. 자녀들한테 약속해주고 안 지키는 것도 생각보다 많잖아요. 오래전에 이런 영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97년작인가 그런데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라이어 라이어. 주인공이 짐 캐리라는 사람인데 변호사거든요. 변호사를 하면서 아주 재판에 이기기 위해서는 무슨 거짓말도 막 하는 그런 사람이고 막 빈말 공수표 맨날 날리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과 하는 약속도 맨날 아이와의 약속을 어깁니다. 생일 때 아빠가 꼭 선물 사줄게, 어디 놀이동산 데려갈 때 이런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아이가 그날도 생일인데 아빠가 꼭 일찍 와서 놀아준다고 약속해놓고는 아빠가 그 시간에 안 왔거든요. 딴 데서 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가 거짓말을 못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그 사이에 또 이렇게 그 조명이 싹 바뀌면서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주인공이 입만 열면은 진실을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딱 만나면 아침에 만나면 오늘 좋아 보이는데 이래야 되는데 딱 만나고 오늘 얼굴이 굉장히 썩었는데 딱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동료한테. 그리고 그 사람한테 막 여자한테 딱이 맞고 막 이런 일들이 그날따라 진실 거짓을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재판정에 들어가서 재판장한테 아, 재판장님, 제 의뢰인이 잘못했습니다. <laughs> 제 의뢰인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잘리고 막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명장면이 있습니다. 연필을 하나 들고요. 빨간색 펜을 들고, 그래서 하도 자꾸 그게 안 되니까 이 짐 캐리가 그 연기를 대단히 잘하는 장면인데 빨간 펜을 들고 와서 이거를 파란색이라고 발음하려고 합니다. This pen is blue라고 말하려고 합니다. 빨간 펜을 들고. 그리고 혼자 말하는 거예요. This pen is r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장면이 막 자기는 파랗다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거짓말이 안 되고 빨간 게 레드라는 발음이 나오는 장면이 굉장히 이제 재밌는 장면이죠. 여러분, 이런 일이 지금 우리한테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지금 이 사회에 그런 일이 나면 뭐 약간 큰일 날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큰일 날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래도 정직과 신뢰가 또 바탕이 되기 시작하면 이제 저희를 의심하지 않고 솔직한 말이니까 정직한 사회가 좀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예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사는 세상이 올 수도 있겠구나. 자꾸 이렇게 예의상 하는 말까지도 안 되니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빈말 많이 하는 거, 전부를 말하지 않고 일부만 말하는 거, 사실대로 말해야 되는데 침묵하는 거, 이것도 다 거짓말에 사실은 넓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거짓말하고 사는 거예요. 김수환 추기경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죠. 저는 두 가지 말을 잘합니다. 하나는 참말이고 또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일종의 유머지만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을 많이 한다는 것은 은근히 일깨워주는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계명에도 9계명이 뭡니까? 이웃을 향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거짓말이라는 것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칼빈과 루터가 그 9계명을 해석을 하면서 루터가 특히 거짓말에 대한 또 반대 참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신기한 정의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화적이고 건전한 혀가 하는 말이 진리다. 굉장히 묘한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하는 거를 진실이라고 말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화적이고 건전한 혀가 하는 말을 진리라고 그래요. 칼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을 주신 것은 사랑으로 섬기라고 주셨으니 그러지 않은 것은 거짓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말한다고 꼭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렇게 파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리라는 겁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듭니다. 어느 가난한 어머니가 음식을 가져와서 아이들한테 먹이려고 엄마는 배부르니까 너네 많이 먹어. 이거는 참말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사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거짓말이죠. 엄마가 배부르다는 거짓말이죠. 그런데 루터의 정의에 따르면 이게 참말이 되는 거예요. 해를 끼치지 않고 사랑으로 섬기기 위해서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한 말이니까 이것은 거짓 증거에 들어간다라고 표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뭐 김밥입니다만 교회에서 밥을 했는데 오늘 내 입맛에 맞지 않아요. 짭니다. 그럼 아, 오늘 밥이 좀 짜네? 말하는 것은 참말입니까? <laughs> 거짓말입니까? <laughs> 뭐 사실대로 말한 거이긴 하지만 좋은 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성경의 기준에 따르면은 사실대로 말한다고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른 그 사실대로 말이 사실이지만 진실이 다 아니고 맞는 말이 다 바른 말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의 거짓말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2024년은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실에 맞는 말만 한다라고 해서 내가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라 하는 걸 넘어서 사랑으로 배려하며 섬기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거짓말을 안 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다 버리고 거짓말했던 것들 다 버리고 새해에는 진실을 말하는 사랑으로 섬기고 배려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 버릴 것은 분노입니다. 조금 우린 표현을 하면 욱하는 성격이나 뒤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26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기 전에는 화를 풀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도록 놔두는 것이 됩니다. 자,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고 개역개정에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고 있지 말라. 그러면 마귀에게 틈을 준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쉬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느 설교 이렇게 듣다 보니까 그 미국의 어느 대학에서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 이렇게 꼭 꾹꾹 참는 아내가 있고 화가 나면 버럭 화를 내는 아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때 누가 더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을까요? 꾹 참는 아내였습니다. 꾹 참는 아내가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근데 버럭 화를 내는 아내는 남편이 심장병에 걸릴 <laughs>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laughs> 어느 게 더 나은 거죠? 오늘 의논을 잘 하셔서 누가 심장병에 <laughs> 걸릴 건지. <laughs> <laughs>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의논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화를 내는 것 자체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화를 내는 것 자체가 줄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화를 내는 것은 뭐 나는 성격이 원래 불같은 성격이야, 뭐 그런 부분도 있죠. 원래 좀 묻어나고 유한 성격도 있습니다. 타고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화를 내는 이유 중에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나 중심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에 맞지 않을 때 화가 나는 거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생각에 맞지 않고 내 기분에 따르지 않을 때 화가 나는 거거든요. 자기 중심성이 우리 죄성의 근본이란 말이에요. 나보다 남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우리에게 배어있는 사람이 화를 많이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화를 좀 많이 내는 사람이다. 그럼 내가 성격이 급한가? 그런 면도 있겠지만 혹시 내가 너무 나 중심적인 것은 아닌가? 그래서 내 마음에 맞지 않을 때 버럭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급한 성격을 타고날 수는 있지만 타고난 성향에 끌려 사는 삶은 성숙한 삶은 아니잖아요. 타고난 성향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좀 오늘 좀 더 내가 원래 성질이 급한 사람이지만 성질을 오늘 좀 더 부리지 않고 온유함을 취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영적 성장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성향이 그렇다면, 내가 급한 성향이어서 자꾸 화가 미치는 사람이라면, 내가 자꾸 화가 올라오는 사람이라 그런 분들은 하나님 앞에 그 부분을 딱 놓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제가 혹시 나 중심으로 자꾸 생각하고 내가 기준이 돼서 내가 중심이 돼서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그것을 남을 배려하고 주님 중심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많은 경우에 그 화가 미움이나 증오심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앙심을 품게 되는 경우가 많고 복수하려고까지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도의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앞에 보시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말은 빨리 듣고 자신의 말은 천천히 하십시오. 쉽게 화를 내지 말기 바랍니다. 화를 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아멘. 화를 내면, 아이들한테도 화를 내면 그 전까지 잘 설득했던 것이 화를 내는 순간 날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욱해가지고 하면 그 전까지는 조금 설득이 됐던 아이들이 그냥 다 마음이 닫혀버리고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화를 낼 만한 이유가 있어서 화를 냈다 할지라도 그 화를 속히 풀어버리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화가 나면 물론 좋지 않겠죠. 좋지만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그 다음이잖아요. 화를 낸 다음에. 오늘 말씀은 아까 보니까 그 전에 말씀이었죠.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면 해가 지기 전에는 화를 풀라고 그러고 그러지 않으면 마귀에게 틈을 준다. 뭐라고 쉬운 성경은 했냐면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는 그 거리를, 기회를 제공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준다. 이게 제일 무서운 거 아닙니까? 분노를 오래 품고 있으면 그게 반드시 미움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증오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체의 갈등과 싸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더라도 빨리 잊어버리는 게 그게 참 좋은 거죠. 그게 빨리 풀리지 않고 그게 꿍 해가지고 그거를 또 묵상을 합니다. 아, 나에게 <laughs> 화가 난 일을 또 아침 저녁으로 묵상을 해요. 곰곰이 곱씹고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 <laughs> 묵상을 하면서 이게 점점 내 안에서 아 그럴 수도 있겠지가 아니라 그게 내 안에서 커져서 점점 더 억울한 마음이 커지면 이제 공동체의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마귀가 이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욱해서 화를 내는 것 자체를 이용하기보다 그거를 곰곰이 가슴에 품고 있으면 마귀가 틈을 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미움을 부추기게 하고 교회 공동체가 아주 하나됨을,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깨뜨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그랬더니 가인이 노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인이 노했다. 가인이 노해서 안색이 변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셨습니다. 가인이 분노한 거예요. 하나님 왜 내 동생의 제사는 받고 내 제사는 안 받으셨지? 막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너 왜 화내? 빡! 이렇게 안 하시고 그 자리에서 경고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4장 7절 말씀 앞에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선을 행하지 않고 지금 화가 났는데 너 화났는데 그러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 딱 문 앞에서 화가 난 사람이 딱 오면은 확 채가려고 틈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다스려라. 네가 죄가 지금 너를 원하고 있으니까, 너를 사로잡기를 원하고 있으니까, 너를 통해서 더 악한 일을 하려고 원하고 있으니까 네가 지금 너의 노를 다스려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기회를 한번 주셨어요. 그러시면서 사전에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도 가인이 그 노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 노가 결국은 동생을 죽이는 끔찍한 일로 넘어가고 만 거죠. 마귀에게 틈을 준 겁니다. 숨어있던 죄, 문 앞에서 엎드려서 딱 틈을 노리고 있던 마귀한테 잡아먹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노를 오래 품고 있으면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되고 잡아먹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노를 푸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기도해야 되겠는데 갑자기 화를 덜 내려면 어떻게 될지 제가 궁금해서 최첨단 챗 GPT한테 제가 물어봤습니다.
한번 좀 써봐야 되겠다 해서 챗GPT에다가 한국말로 화를 덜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바로 대답이 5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째, 심호흡을 하거나 명상하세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에 다르게 접근해서 문제를 해결하세요. 세 번째, 운동을 해서 스트레스를 푸세요. 네 번째, 가족이나 친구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하세요. 다섯 번째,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서 감정을 조절하세요. 꽤 똑똑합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화가 덜 날 것 같기도 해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은 4장 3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앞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친절히 대하고 사랑과 온유함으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를 용서하십시오. 아멘. 그리스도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바울이 제시하는 방법은 그리스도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셨으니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원래 분노의 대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셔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나를 지금 화나게 하는 사람을 그 자리에서 화를 내고 그것을 계속 곱씹는 것이 아니라 아, 주께서 나를 용서하셨으니 나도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 부분을 잡고 기도하는 거죠. 주님, 내 힘으로는 용서가 안 됩니다. 내 힘으로는 이 노를 가라앉힐 수 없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내가 용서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나 또한 그 사랑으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나의 성품을 놓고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갈 때 우리가 점점 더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마음을 누르는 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두 가지 봤어요. 2023년을 지나면서 버릴 것 두 가지 봤습니다. 뭐를 버리자 그랬습니까? 처음에 거짓을 버리자 그랬어요. 두 번째는요, 분노를 버리자고 했어요. 그거 말고도 우리가 버릴 것이 많겠죠. 그건 좀 이따 우리가 광고 시간에 이제 쓰려고 하는데요. 자, 이런 것들 2023년 함께 거짓도 버리고 분노도 버리고, 그럼 2024년은 뭡니까? 진실함을 입고, 분노를 버리면 뭐를 입어야 되겠습니까? 온유함을 입고, 진실함과 온유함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죠. 주님, 2023년 버리고 가고 싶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거짓을 버리게 하시고 진실하게 하시며 분노를 버리고 온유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2023년을 보내면서 함께 뒤에 두고 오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거짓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진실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것들을 다 뒤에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으로, 지체들 앞에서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냥 솔직한 말을 다 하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배려하고 섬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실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분노를 버리길 원합니다. 욱하는 성격도 버리고 뒤끝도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또 지체들에게, 이웃들에게 온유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내는 것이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하셨으니 주님 안에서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사람들을 대하고 분노를 삭이고 주님 앞에서 그것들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새해 우리가 진실하고 온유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주기도문 함께 찬양하시면서 봉헌하시겠습니다.